지금보다 나은 회사로 가.
그런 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참 이게 참 잘 된 거는 이 다양한 국적을 가진 이제 회사, 여기 이제 제일 처음 외국계 간 애가 이제 일본계, 그다음에 독일계, 뭐 이렇게 축축하고 이제 이제 미국계.
미국.
미국을 밥 먹듯이 갈 거야 이제. 넌 좀 맞아야 되겠다. 딴 것도 아니고, 어? 너도 이제 알아야 되는 거야. 그, 그 네가 지금까지 했던 기계는 안 쓰는 건데 앞으로 네가 쓸 기계는 써. 그 볼트 너트 조립, 조립을 할 때 세이프티 와이어를 할 수도 있어, 거기에. 근데 quarter pin, safety wire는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쿼터 핀을 쓸 거야. 그 뭐 실린더 조립을 할 때나 아니면 뭐 약간의 로드, 그, 그 공압을 쓰기 때문에 공압으로 뭔가 이제 actuating을 할 거 아니야. 작동기가 작, 액추에이터를 쓰게 되는데 액추에이터와 뭐 또 어떤 뭐 프레임이나 아니면 액추에이터랑 뭐, 뭐 여러 가지 부품들 이거 조립을 하는 과정에서 이게 힘을 전달을 하잖아. 그런 거지. 볼트를 너트랑 이렇게 조립을 하거든. 근데 얘는 계속 움직이잖아. 그래서 풀릴 수가 있어서 풀리지 못하게 그 볼트에는 구멍을 뚫고 너트에는 홈을 내서 그 사이에다가 핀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꺾어서 고정하라는 게 있어. 그걸 쿼터 핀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지금 네가 겪는 이런 힘든 상황들은 회사에 취업을 하기 전에 겪고 많이 힘들어하고 스스로 깨닫고 변화하는 시간이 있었어야 해.
네.
그래야 지금 회사 생활이 조금 더 지금보다는 덜 힘든 거고.
네.
자, 봐봐. 이게 있어. 게임으로 비유를 해보자. 일단 너는 지금 일단 착, 무슨 게임이든 게임을 딱 시작해갖고 첫 단계, 기초 단계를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근데 너무 어려워. 뭐 모르는 거 투성이고 막 게임 하는 방법부터 배워야 되니까 너무 어려워. 난 멀리서 이제 저격만 하고 있는 거지. 야, 어디 어디 누가 와! 막 이런 얘기만 해주면 그거로도 애들 치킨 많이 먹었다고. 그러니까 그게 되니까 나는 뒤에서 백업 해주니까 애들이 날 좋아하고 같이 게임을 할 때 날 껴줘. 이제 이런 상황을 만든 이유가 뭐냐? 애들하고 야, 이게 아홉 살짜리들 꼬마들하고 나 놀아야 되잖아. 근데 얘들 사고방식에 맞춰서 내가 대응을 해주지 않으면 얘들이 날 안 껴준다는 얘기지. 어린애만 그러냐? 나이 든 사람도 그래. 내가 얘하고 소통이 돼야 되고 같이 있을 때 기분이 좋아야 되고 나한테 득이 돼야 얘랑 놀아. 지금 그런 상황이 겪고 있는 거야. 지금 같이 같은 회사 동료에서 함께 일을 해야 되는데 같이 불, 같이 일을 하는데 답답하고 불편하거든. 그러니까 자꾸 문제가 생겨. 그럼 자꾸 대화에서 푸는 것도 한계가 있어.
네.
네가 변해야 되는 거야.
내가 이게 게임 갖고 이거 노력을 했듯이 뭔가 노력을 해서 네가 달라진 모습을 보여줘야 돼. 그래야 어, 이 친구가 노력을 하네? 이거라도 보이는 거야. 당장 뭐 달라진 건 없어도 어, 노력을 하네? 나한테 잘 보이려고 나하고 잘 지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네? 그게 이뻐. 그래서 내가 애정이 생기기 시작을 해. 너한테 대한 애정이 생겨. 애정이 생기면 어떻게 되느냐? 네가 좀 실수를 해도 얘들 예전보다 덜 미워. 문제 발생하고 있는 수준, 업무의 능력, 난도 이런 것들도 저 바닥인 거야. 거기서도 내가 적응해서 사람들하고 교류하지 못하면 레벨이 올라갈 수가, 올라, 올라갈 수가 없는 거지. 조금 더 난도 높은, 조금 더 나은 조직으로 가려면 내가 그 다음을 생각해야 되는 거야. 하다못해 내가 비근한 예를 들면 뭐가 있었냐면, 한기원을 두, 이 년 동안 준비했는데 계속 떨어지는 녀석이 하나 있었어. 내가 한마디 한마디 해줬는데, 이게 걔랑 나랑 관계가 이렇게 깊지는 않았고, 내가 뭐 이렇게 하라고 그래도 이 자식이 자꾸 말을 안 들어. 말을 안 듣는데 내가 자꾸 뭐라고 더, 그, 다, 그 다음 단계를 내가 얘기를 해줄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그냥 기다렸지. 그 딱 나가면서 그 쓰레기통이 옆에 있었어요. 그 쓰레기통을 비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쓰레기통 비우는 걸 딱 보고 내가 느꼈어. 오케이, 너 오랜 되겠다. 쓰레기통을 내가 비우는 소리 한 적이 없었어. 근데 걔가 변화가 온 거야, 생각이. 이 년 동안 절대 거들떠도 안 보던 그 쓰레기통을 자기가 비우기 시작을 하더라. 그때 내가 캐치했어. 너 오래 되겠다. 음, 이제 뭔가 변화가 있구나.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조금 다른 얘기를 하기 시작을 했어. 어, 그래서 진짜로 그 해 붙었어. 어, 이게 이 어디 가도 니네가 회사에서든 밖에 나가도 지금 너희 나이 때 그렇게 미주알고주알 소소한 것까지 말을 해갖고 야, 여기서 그런 단어 쓰면 안 되지 이렇게 얘기 안 한다고. 캐치해야지. 어, 사람이 저 사람이 눈빛이 이상해? 어, 뭐지? 이상한데? 이해 캐치해야 되지. 뭐 내가 지, 지, 지난번에도 예를 들었지만 뭘 사왔을 때 아, 임마 이런 거 사면 안 되지? 라고 내가 얘기했을 때 이게 무슨 뜻인지 캐치를 해야 되는데 못 알아듣는 거야. 선물을 주고받을 수 있는 정도는 돼야 돼.
어,
선물로 예를 들면 이 여기 있는 멤버 중에 내가 선물을 직접 내가 직접 선물을 사서 준 애 몇 명이나 될 것 같니? 그냥 주는 게 아니야. 근데 이, 내가 이 선물 줬을 때 제가 알아들어야 돼 일단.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들어야 하고 이게 여기에 뭐가 들었다 무슨 감정이 들었다 이걸 알아들어야 되는데 거기까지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이 일단 몇 명이 안 되고 그 정도 교감할 수 있는 사람도 몇 명이 안 돼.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야.
그 정도는 돼야 그, 그 단계를 넘어서면 내가 어디까지 가느냐. 그 정도 넘어서면 보통 이제 결혼을 했어. 그럼 내가 부부동반으로 만나. 직장 사수랑 거기 연애를 하고 있다 그러면 커플끼리로 만날 수 있을 정도는 돼야 되는 거지. 같이 밥을 먹고 술을 먹고 했으면 그 다음 단계가 그것까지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 정도가 안 되는데 어떻게 문제를 해결을 해. 근데 그 정도 사이가 되면 문제가 발생하지 않지. 근데 그걸 굳이 내가 왜 힘들게 해야 돼요? 라고 얘기하면 난 할 말 없는 거야. 그럼 계속 괜히 힘들어져. 그 뭐 그 조직 생활이 계속 힘들어질 거야. 그걸 지표로 삼고 목표로 삼으라는 뜻이지. 그 정도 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야 된다. 근데 그게 보통은 그 정도 능력은 여자들은 태어나면서 가지고 나오는 것들이 있어. 이 태어나면서 감성이 풍부한 상태로 태어나고 성장 과정에서 또 만들어지는 것도 있고. 근데 남성들이 약한 부분이 그거지. 그래서 여자친구랑도 많이 충돌이 생겨. 그것 때문에. 교감이 안 돼, 잘. 근데 그거 반드시 배워야 돼. 논리적으로 이성이 충만한 남자가 감성까지 갖출 수 있다면 이건 천하무적이야. 전 세계 내 편 만들 수 없는 사람이 없는 거야. 아, 저 사람은 내 편을 굳이 만들 필요는 없다. 그냥 요 관계만 유지하자. 그러고 그냥 유지해. 근데 아, 저 사람은 괜찮아. 너무 좋아. 내가 배워야 할 부분도 많아. 그럼 어떻게든 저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어야 되지. 가서 노력해서 내 편으로 만들어. 친하게 지내고 같이 그 집에 찾아가서 내가 밥도 얻어먹고, 아, 선배님 쫓아가갖고 술도 얻어먹고 밥도 얻어먹고, 뭐 그 선배가 하는 식당 또 찾아가갖고 뭐, 아, 형수님 뭐 이래갖고 형수님한테 또 뭐 피해를 준다는 뜻은 그 사람이 나한테 도움을 준다는 뜻이거든. 부탁도 해야 돼. 그래서 주고받아야 돼, 감정을. 이게 좋은 감정이든 그렇지 않은 감정이든. 그러는 사이에 신뢰가 쌓이고. 근데 힘든 걸 하기 싫은데 이 정도의 사랑은 받고 싶어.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고통과 행복은 정확히 비례해. 응? 고통을 넘어서야 행복이 와. 그만한 행복이. 조금 더 나은 회사 가고 싶고 조금 더 나은 사람들 만나려면 일단 아, 뭐 저런 기본도 안 되는 인간들하고 내가 어떻게 일을 해? 이런 생각하기 전에 그 사람들을 뛰어넘을 수 있어야 하고, 넘어야 조금 더 나은 사람들, 정말 멋진 사람들하고 같이 일할 수 있어. 지금 얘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 내가 지금까지 본 회사 중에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회사야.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가 사람들 너무 괜찮아. 분위기도 정말 좋아. 딱 하나 뭐가 마음에 안 드냐? 업무가 얘가 원하는 업무랑 너무 동떨어져 있어. 얘는 기계를 하고 싶어 하거든. 근데 소프트웨어야, 완전히. 그래서 굉장히 답답해해. 그래? 그래, 알았어. 저 준비 잘해. 넌 네가 원하는 일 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준비해서 이번 주에 면접을 받고 면접 보자마자 다음날 연락이 왔어. 합격했다고. 그래서 삼월에 그쪽으로 이직을 해. 기계 쪽으로 가는 거야. 드디어. 유아교육 나와서 유치원 생활을 하다가 기계 쪽으로 넘어온 지 일 년 반 만에. 이게 얘가 그게 말이 되냐고. 전공한 것도 아니고 심지어 미국계 회사인데 일 년에 한두 번씩 미국 가야 되거든? 업무하러? 근데 얘 영어 전혀 안 되거든.
아, 그래요.
어, 말이 되냐? 뭐 보고 이 사람, 이놈 회사는 얘 뽑았을까? 그게 안- 지금 네가 힘든 거 그거, 그게 얜 돼. 역대 지금까지 여기서 내, 나를 만났던 애들 중에 최단 기간에 나랑 가장 가까워진 애야, 얘가. 그거 보고 내가 놀랬어. 그게 능력이야. 엄청난 능력. 그거를 얘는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난 것도 있지만 얘는 이제 가정교육에서 배웠어. 정말 큰 걸 배웠어. 어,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지금 말이 안 되는 이직을 계속하고 있어. 지금 네가 근무하는 회사는 전화해보나 말하지. 안 해도 비디오니까. 근데 이런 회사에서 네가 몇 년 근무했는지를 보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삼 년, 사 년 했어? 그것도 아니고 삼, 사 개월 했어? 그건 더 아니고 일 년 했어? 어, 그러면 한번 보자. 이렇게 될 거야. 이게 무슨 뜻인지를 네가 캐치해야 되는 거야.